자, 시청자가 간다 간다 간다. 네, 오늘의 시청자가 간다 코너는 또 어떤 것들을 많이 올려주셨을까요? 또 시청자, 우리 빌더스티비에서 시청자가 본격적으로 참여하는 방송 시청자가 간다 코너. 네, 보시면 이제 Z★TRY 님께서 또 올려주신 우리 베이스 자바네요. 유니콘 버전. 네, 연방군 서브 플라이트 시스템이라고 딱 적혀있죠. 아, 이분은 항상 이 포토샵을 이용해서 이 로고를 갖다 박아주시고 그림을 올려주십니다. 네, 멋져요. 멋집니다. 제스타 올려놔야지. 네, 제스타 올려놓는다고 하시는데 제스타가 어디 있을까요? 바로 여기 있죠. 네, 제이스, 베이스 자바가 있고요. 그리고 그 위에 타고 있는 우리 제스타죠. 얼마 전에 우리 제스타를 올려주셨는데 또 이렇게 베이스 자바 위에 타고 있는 우리 제스타가 정말 멋들어지네요. 왜 으으라고 하시는 거죠? 왜 으으? 네, 제스타와 제스타 위에 있는 우리 제스, 아 뭐래, 베이스 자, 베이스 자바와 그 위에 있는 제스타죠. 네, 좋습니다. 둘 다 에이치지 제품인데 에이치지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퀄리티가 뛰어난 녀석이죠. 좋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가셔서 오 페이지 가셔서 자, 또 어떤 것들이 올라왔을까요? 어, 이 뭐야, 나니고레찡님께서 또 얼마 전에 그 우리 나, 이 녀석들 우리 방송했었었는데 그때에 비해서 또 늘었네요. 여러분, 뭐가 늘었을까요? 예, 에스디도 이제 한 칸을 채우고 있습니다. 예, 저희 방송을 보고 펌프를 넣으신 건지 모르겠는데 이, 얼마 전까지도 이렇게 한쪽에 에스디는 없었는데 이 바이캄프와 슈퍼로보 시리즈만 잔뜩 있었는데 이제 에스디 스타일들도 잔뜩잔뜩 자리를 차지하고 계시네요. 아, 좋습니다. 우리 얼마 전에 방송했던 벤시노름과 그리고 우리 방금 전까지 방송했던 네오지옹이 떡하니 있네요. 아, 좋습니다. 좋아요. 좋다 좋다. 에스디도 이제 한 칸 다 차가네요. 네, 좋습니다. 좋은 에스디. 아, 이거 다 뺏어가고 싶다. 정말 예쁘다 이거. 아, 우리 그리고 디스타일 제네시스 방송 빨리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언제 할지 모르겠어. 아, 좋습니다. 탐나요, 탐나. <laughs> 우리 또 나니오레찌님께서 아, 방송 보면서 만들었다고 또 아싸 센스 보시니까 이거 아이폰인 것 같은데 아이폰과 함께 이렇게 또 에스디 뉴건담을 포징을 딱 잡으셔서 올려주셨네요. 아, 정말 멋있습니다. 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스디 뉴건담과 에스디 사신, 사자비도 빨리 한번 방송을 해야 되는데 언제 또 해야 될까 싶네요. 네, 좋습니다. 아, 방금 그게 중국제 제네식이에요. 아, 되게 잘 나왔네 근데. 아, 또 나쁜 늑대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이것도 혹시 중국제입니까? 뉴, 뉴, 뉴건담도? 조금 그냥 기존 에스디랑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같은 것 같기도 하고 조금 그런데 간단한데 품질은 참 이뻐요? 뭐, 무슨 말이지? 품, 간, 아, 간단해도 품질은 좋다 이 말씀이시죠?
아, 뉴건담은 반다이제라고 하시네요. 뉴건담은 반다이제. 아, 방송하고 싶습니다. 에스디도. 에스디도 지금 몰드가 워낙 많아가지고 이 손댈 데가 진짜 많은 것 같아. 부분 도색도 부분 도색이지만 먹성도 많이 넣어야 될 거고, 하고 나면 확실히 퀄리티가 상승될 것 같습니다. 아, 빨리 만지고 싶네요. 언젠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회장님이 멋지군요 라고 하시네요. 우리 빠표님의 또 빠표님의 유니콘 벤시 노른 페넥스는 사랑입니다 라고 하시면서 우리 또 엠지인 것 같은데 유니콘 삼총사를 다 올리시네요. 풀콩, 노른, 그리고 페넥스까지. 아, 멋있습니다. 베이스도 다 깔맞춤으로 다 올렸어요. 봐, 베이스도 같은 녀석으로 다 올리셨습니다. 와, 이거 다 합치면 돈이 얼만가요? 돈이 돈이 얼만가요? 네, 이 뭐냐 이거 마시멜로우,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어, 드립 치려는데 생각 안 나서 모르겠어. 스킵할게. 모르겠어. 네, 나니고뤠찡이 멋져요 유니콘 하라고 하시네요. 네, 정말 멋있습니다. 유니콘을 진짜 몇 번 만들어도 색깔만 조금씩 다르게 주면 다 예쁜 것 같아. 아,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아요. 한 분이 말씀하시길 구, 팔, 십이라고 하시네요. 다 합해서 그러면 보자. 십칠만 원, 이십칠만 원인가요? 아우, 좋습니다. 아무튼 또 빠표님의 에스디 네오지오. 야, 요즘 에스디 네오지오는 다 그 뭐냐, 다 이 필구 아이템인가요? 다들 에스디 네오지오를 사시네. 네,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 배아까에도 방송을 해야 되는데, 아, 배아까에도 빨리 탐나네요. 해서 제가 좋아하는 한 분에게 드리고 싶네요. 네, 제가 좋아하는 친구에게. 얘는 참 여자들이 좋아하는 거니까, 그지? 아, 우리 에스디 네오지형 좋습니다. 갑자기 되게 친근한 친구를 보는 것 같네요. 아주 오래된 친구를 보는 것 같아요, 느낌이. 아, 멋집니다. 네오지형. 만드시는 거 보고 이것도 하고 사고 만들었습니다. 네, 이러는 거야. 그래, 바로 이렇게 결정하시는 거죠. 좋습니다. 그리고 가셔서, 아, 우리 또 크샤트리아님의 알씨 가베라 테트라 백분의 일 스케일. 아, 이분은 백분의 일 스케일 시리즈를 되게 많이 모으시네. 좋습니다. 정면. 어, 이거는 뒤에 냈나봐. 일단 스킵하고 좀 이따 다시 보도록 합시다. 크샤트리아님의 그리고 에이치와이 투엠 구프 백육십분의 일 스케일, 육십분의 일인데 또 이렇게 영롱하게 엘이디가 들어옵니다. 우리 또 크샤트리아님은 동치 쓰신 거 정말 많이 모으시네요. 네, 다들 엘이디에, 엘이디의 위용에 다들 지리고 있습니다. 어메, 지리겠어. 여러분, 팬티, 팬티 좀 갈아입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팬티를 갈아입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사진 쓰리 그리고 사진 투. 와, 눈뽕, 눈뽕. 여러분, 이거 보세요. 눈뽕입니다. 눈뽕. 그아, 와, 손에도 들어오네, 손에도. 와, 쩝니다. 원래 이게 그 게틀링건처럼 여기 포가 나오는 부분이죠. 여기도 이제 그 엘이디가 들어있네요. 와, 쩝니다. 쩔어요. 무섭다라고 하시네요. 예, 눈뽕 쩝니다. 불빛이 자동으로 나냐고 하시는데 그건 아닐 것 같은데.
네, 크기가 우리 <laughs> 지용이랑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네요. 지용이랑. 와, 엄청납니다. 다리가 확실히 장식이어야지 멋있는 우리 지용인 것 같, 지용구인 것 같아. 아, 확실히 다리가 있으니까 되게 어색하네요. 다리가 있으니까 어색해. 다리를 빼버리고 싶어요. 어쨌든 크기가 압도적입니다. 어우, 무섭습니다. 해초리에 해초리에 맞으면 아플 것 같아요. 해초리가 아플 것 같아. 그리고 가셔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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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빨리 넘기십시다. 이게 아까 알씨 가베라 테트라인데요. 우리 크샤트리아님의 다시 한번 더 가베라 테트라. 야, 멋집니다. 그 우리 얼마 전에 가베라 테트라가 에이치지유씨로 나왔었죠. 그거랑은 디테일 자체가 비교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좋네요. 디테일이 확실히 좋네요. 아, 좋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풀 옵션. 가베라 테트라 하면 바로 이 큰, 길, 크고 긴 라이플이죠. 떡하니 있네요. 아, 정말 좋습니다. 디테일하게 정말 멋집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한번 정리를 하셔서 올려주시면 정말 감동적일 것 같습니다. 몰드가 많아가지고 먹선 넣고 나면은 확실히 디테일이 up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계속해서 줄줄이 줄줄이 줄줄이. 아, 멋집니다. 멋져요. 왜요? 댓글을 뭐라 쓰셨어요 지금? 댓글 뭐 댓글 얘기하시는데 댓글이 뭐가 있지? 댓글 없는데? 댓글 없는데? 아이고, 자꾸 이게 뜨네. 오케이. 그 다음에 가시면 계속해서 가베라 테트라야. 이제 슬슬 물리는데 물려? 어, 얘 멋있는 거 많은데 이제 물리기 시작했어. 이게 건담 시드에 있는 녀석인데 이 녀석 이름을 까먹었어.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사이즈가 상당하다는 것만 알 수 있네. 알 수 있네요. 측면 그리고 정면. 쉴드도 확실히 이게 지피 공사 녀석을 탈취해서 만든 것이 이제 가베라 테트라기 때문에 건담 시작 호기 시리즈랑 쉴드가 비슷하게 생겼죠. 특히 그 제피랑 서스랑 쉴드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네요. 네. 그리고 롱 라이플까지. 네, 좋습니다. 우리 크샤트리아. 또 크샤트리아님께서 또 올리셨습니다. 뭐야, 구월 말 시월 초에 배송 온다고 하시는데 아, 얼른 왔으면 좋겠다고. 사십 개 한정 생산이라고 하시는데 충분히 가치 있을 것 같다고 하시네요. 이게 보니까 그냥 그 벤시 이 호기 벤시의 그 흉상 같은데 보니까 이게 거기서 변형이 되는 건지 아니면 이렇게 두 개를 놔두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흉상인 것 같습니다. 삼십오 년 일 스킬이라고 하시네요. 네, 멋집니다.
와, 진짜 이게 덕트가 엄청 커 보인다. 변형 가능이라고요? 네, 변형 가능이라고 합니다. 변형 왔다 갔다 transformation이 가능합니다. 아, 좀 이따 이런 거 집에 하나 있으면 어, 무시무시할 것 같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또 크샤트리아님께서 우리 또 그 이 최근에 아리로 나왔던 나이팅게일 녀석의 컨셉, 다른 컨셉 샷이네요. 정말 디자인이 멋있네요. 진짜 개인적으로 이런 디자인으로 나왔으면 저도 아리 바로 샀을 것 같습니다. 정말 약간 카토키 느낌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삐쭉삐쭉한 느낌이 정말 멋지네요. 정말 멋져. 이렇게 나왔으면 저도 바로 샀을 것 같아. 제가 큰 거를 싫어해서 웬만하면 안 사는데 이 정도 나오면 저도 뭐 생각하죠. 네. 이번엔 솔직히 좀, 좀 그랬어. 특히 이 머리 뒤통수가 완전 에일리언처럼 돼 있어가지고 둥글둥글하게 길쭉하게 돼 있으니까 되게 에일리언 머리 같더라고. 네, 되게 좀 그랬어요. 아무튼 나이팅게일. 그리고 계속 가셔서 아, 우리 또 쪼레비다님의 마무리 우리 엠지 하이뉴 hatch off. Hatch는 완벽하게 안 열리죠. 건담이 거의 다 이렇게 해치를 완벽하게 안 열리는 것 같아요. 예, 약간 뭔가 그 조선시대에 목에 칼 차고 있는 느낌이야. 약간 하이뉴가. 예, 좋습니다. Cockpit hatch open으로 마무리. 네, 엠지 하이뉴. 하이뉴가 뭔가 섀도우하는 느낌이네요. 달려가는 듯한 느낌. 하이벽화는 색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십니다. 색이 조금, 예, 호불호가 좀 갈리죠. 그리고 우리 빠표님의 마 내가 나선다. 네, 피지 일 스트라이크네요. 아우, 네. 그 폼 잡는 느낌이 아, 장난 아니네요. 네, 진짜 깝치다가는 저 칼에 썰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무서워요. 무서워요, 여러분. 너무 무섭습니다. 확실히 그 피지 자체가 워낙 이게 나왔을 때 호평이 많이, 호평을 많이 받았던 제품인데 뭐 세월이 지나도 아직도 정말 멋진 건 여전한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또 크샤트리아님의 이십사분의 일 인젝션 퍼스트 지쓰리? 아, 가지고 있진 않지만 추후에 꼭 구하고 싶은 아이템이라고 하십니다. 순간 진짜 지금 가지고 있으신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아, 또 오늘 레몬 팬티님께서 또 스물일곱 개 또 감사드립니다. 레몬 팬티님 감사드립니다. 아, 근데 이십사분의 일이면 대체 크기가 얼마야? 대충 건담이, 퍼스트 건담이 한 십, 십, 십 미터 초반대 아닌가? 초중반대인데 거기 이십사분의 일이면 대충 얼마쯤 되냐? 아무튼 꽤 크네요. 일 미터, 일 미터 좀 안 되겠네. 네. 칠십팔 미터니까 칠십오 센티미터라고 하십니다. 칠십오 센티미터. 엄청나네요. 아, 또 최근에 또 우리 방송하셨던, 오토모델 방송하셨던 디제이 나쁜 늑대님의 그 후지미 후지미사의 람보르기니 무르시엘라고라고 합니다. 네. 이 뒤에 있는 선풍기는 지금 건조를 위한 건가요? 네. 아무튼 그 람보르기니 특유의 그 라인과 색깔을 적절히 피셔서 이제 또 진행을 하고 계시네요. 네, 좋습니다. 그 자동차 자체에 항상 이렇게 레이싱 하는 녀석들이 이렇게 길쭉한 라인을 많이 긋죠. 그 녀석을 약간 치우쳐서 이렇게 검정색, 흰색, 빨간색 라인으로 쭉 그어주신 게 확실히 느낌이 있습니다. 또 조만간 한번 또 그 지난 알엑스 세븐에 이어서 우리 후리지미사 무르시엘라고 어떻게 결론이 날지 또 궁금해지는 시간이네요. 네, 빨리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빠표님의 저희 풀첫 풀도색자, 아, 또 처녀작이네요. 이게 보니까 엠지 리마스터 버전인가요? 엘 스트라이크? 엠지인 것 같긴 한데, 아닌가 에이치지인가? 모르겠어요. 에이치지도 최근에 되게 잘 나와가지고 이게 에이치지인지 엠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봐도 구 버전이라고요? 아, 구 버전 엘 스트라이크라고 하십니다. 구 버전 엘 스트라이크를 또 금색, 빨간색을 적절히 조합하셔서 또 새로운 느낌을 만드셨네요. 아, 좋습니다. 뭔가 기를 빨아들여서 친구들아 도와줘 하고 원기옥 쏘는 듯한 느낌, 그죠? 가슴팍에서 뭔가, 뭔가 나갈 것 같아. 네, 좋습니다. 이것도 완전 무슨 그 쥐건담의 명경, 명경지수 버전 같은데? 느낌이? 풀아머 스트라이크 만들다 남은 스트라이크로 만드셨다고 하십니다. 네, 진짜 아이언맨 같대. 아, 이거 아이언맨 컨셉이야, 이거? 아, 그렇구나. 이거 아이언맨 컨셉이네. 아, 아이언맨 컨셉이구나. 아, 좋습니다. 새로운 개념이네. 좋다. 되게. 아, 퍼펙트라고 하시네요. 퍼펙트. 풀아머가 아니라 퍼펙트 스트라이크 만들다가 하신 거라고 하십니다. 나 퍼펙트 스트라이크가 근데 뭔지 모르겠어, 잘. 급한 스트라이크 만든다는 걸로 아이언맨처럼 해봤는데, 아, 생각보다 잘 됐다고 하시네요. 아, 좋아요. 그리고 우리 레드니, 우리 회장님의 이 세상을 내가 지배한다 라는 제목의 구프 사진이에요. 아, 또 그 또 포토샵 쓰신 건가요? 배경을? 포토샵 쓰신 것 같은데, 비행기 추락하는, 추락하는. 아, 좋습니다. 좋아요. 사람들이 이거 포토샵 잘 쓰는구나, 다들. 레드님 지금 나쁜 늑대님 생방 중이에요. 아, 네, 생방 하실 때 저 타이밍 올리셨구나. 이름 모름 오늘 처음 만든 거. 아, 오늘 처음 만드셨어요, 레드님? 레드님이 맞다. 원래 레고 하시는 분이지, 참. 아, 그래서 건프라를 처음 하셨다고 하시네요. 네, 좋습니다. 이제 회장님도 본격적으로 이제 건프라를 하시는 걸로. 네, 좋습니다. 이름은 모르신데, 이름 모르신데 에이치지 구프 커스텀이죠. 네, 구프 커스텀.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진행했던 모든 제품들을 또 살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어, 시청만 하는 것도 좋지만 또 이렇게 직접 사진 올리셔서 또 다양한 정보 나눌 수 있으면 더 즐거운 방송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청자가 간다. 끝!